에스엔에스를 핑크핑크하게 물들인 의문의 쿠션, 이게 한정판 명품인지 유행인지 대체 이게 뭘까요? 울산에서 유명하다는 명품 택시? 행복바이러스 기사님? 이 쿠션의 정체가 바로 택시에 있다는데요. 언제나 시민들의 발이 돼주는 교통수단 중 하나인 택시. 보기엔 그냥 평범한 이 택시가 울산의 유명 택시인데, 아니 근데 기사님은 어디 계시지? 아!
예, 무슨 일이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좀 특이다, 특이하다 해가지고 찾았는데 겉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네요.
예, 예. 아, 예, 안에 보셔도 됩니다.
안에요?
예, 예.
아, 안에.
보기만 해도 내 차 같은 편안함과 가는 길이 심심할까봐 마련해둔 껌까지. 어머, 선생님 센스 있으시다.
아, 이거 쿠션인 거예요?
아, 그 쿠션!
아, 아, 손님들 타시면 허리에 받치기도 하고 또 제 차 타신 분들이 오랫동안 제 차를 기억하실 수 있을지 않지 않을까 해가지고.
아, 그리고 와, 뒤에 인형도 두 개.
예, 요거, 예, 애기들 좋아하대요.
예, 쌍둥이네.
각박한 세상, 작은 배려로 가득한 택시. 택시를 타는 동안이라도 편안함과 여유를 주고 싶다는 권오길 기사님, 일상으로 갑니다.
제가 이 손님들이 써주신 방명록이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방명록이요?
지금 다섯 권째 쓰고 있습니다. 한 천오백 명 가까이 써주셨는데 저한테. 평범한 그냥 세상 사는 이야기들이 쭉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그걸 보면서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요. 글씨가 뭐 엄청 깨끗하게 이렇게 잘 써주셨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그거 보고 에이, 차에서 쓴 게 아니구만, 이거는 막 조작이라 그러시는 거예요. 몇 번 승차 거부를 당했다면서 제 차를 타셨는데 걸음을 제대로 못 걸으시더라고. 제가 물이 있어가지고 물을 하나를 탁 드리니까 그거를 다 들이키시고는 이제 어, 살았다는 식으로 딱 얘기를 하시면서 방명록에 엄청나게 장문의 글씨를 써주셨어요.
감동이네요.
이제 뭐 에스엔에스나 막 이렇게 말을 통해서 전달이 되어 놓으니까 어, 이 차에 방명록도 있다는데 뭐 이러면서 보자 하고 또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요.
누군가에겐 고마움을 전하고 누군가에겐 비밀도 말할 수 있다는 방명록. 지금은 기사님의 최고의 보물이죠.
이 작은 공간이지만은 아주 특별한 공간이 될 수 있죠. 이제 기사의 마음에 따라서 저는 손님들하고 이렇게 만나게 된 것을 인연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 처음 만나서 언제 또다시 만날지 모르는 또 인연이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그런 소중함을 좀 나누자. 제가 그분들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서로 공감하고 소통하고 했을 때 도착해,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뭐 감사하다는 그런 말씀 한마디에 모든 피로들이 막 풀리는 거죠.
행복바이러스 권옥일 기사님께 잊지 못할 손님도 있다는데요. 너무 힘들어 보이던 손님에게 잠시나마 웃음을 드렸던 그날의 기억. 그 기억을 떠올리며 그분을 만나러 갔는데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잠겨 있네. 아. 아주머니가 그 남목 파출소 앞에서 짐을 막 이렇게 많은 이제 덩어리를 이렇게 놔두고 비가 오니까 덮어놨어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이제 제 차에 실어드리고 이제 양이 너무 많아가 트렁크도 다 안 실렸어. 그래 뒤 의자 비도 많으니까 닦아주고 이래가 언니한테 전화를 하더라고. 언니한테 전화해가지고 언니야 귀한 손님 모시고 가니까 맛있는 음식 해놔. 그 음식을 먹었는데 지금까지 먹어본 음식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거예요. 잠시 한, 한 삼십 분 정도 인연을 맺었는데 잘 계신가 싶어 인사도 드릴 겸 해서 왔는데 문이 닫혀 있네요. 이 집 오래 문 잠겨 있었습니까? 문 잠긴 지 오래됐습니까? 이 집이 잘못됐다 이렇게 하면 가시는데 안 좋은 일이 생긴 거 아닌가 모르겠네. 형부가 대장암 뭐 말기 뭐 이러시면서 마지막 인, 뭐 자주 못 오시잖아요. 멀리 떨어져. 그래서 왔는 길이 뭐 왔는 길이었는데 그 이제 인사차 오는 길에 한번 들려봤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한 달 전쯤에 왔을 때도 문이 닫혀 있었는데 오늘 또 닫혀 있는 걸 보니까 이상한 생각이 듭니다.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으로 불안한 표정을 감출 수 없지만 그를 기다리는 손님을 향해 또다시 달립니다. 누구도 믿을 수 없다는 세상, 특히 택시에 대한 안 좋은 시선들을 깨주고 싶다는 권옥일 기사님.
일단 일단 타십시오. 어서.
내가 하는 작은 배려가 또 다른 배려를 낳고 그러다 보면 세상을 좀 더 믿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신다는데요. 이 모든 게 바로 자라나는 새싹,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라죠.
안녕, 안녕. 타.
뭐 음료수요.
그래, 음료수도 사줬지.
네.
뭐 음료수 사줄 때 말 잘하는 거 아니야, 너? 그러니까 막 다리를 들고 뜯고 있더만.
네.
<laughs> 살은 엄마 다 먹어보고.
<laughs>
그리고 그때 동생들이 둘이나 있나?
네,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동생 없고 사촌 동생이라서.
오, 요즘 마음 편히 아이만 택시 태울 수 없는데 이렇게 혼자 탔다는 건 정말 대단해요.
예? 잘 가.
직장이 옥동이고 집이 북구다 보니까 아이를 픽업하기가 좀 힘들어서 한 번씩 우리 기사님한테 제가 부탁을 드리거든요. 그때는 택시를 태워서 온다는 게 너무 좀 부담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워낙 세상이 험하기도 했고 아이가 또 괜히 무서울 수도 있는데 와가지고 엄마 차가 너무 예뻤고 아저씨가 너무 재밌게 해줬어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 번씩 이제 이용을 하게 됐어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을 싣고 달리는 택시 운전사 권옥일 씨의 하루 일은 이렇게 끝납니다. 그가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은 바로 온 가족이 함께하는 지금 이 시간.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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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삐삐삐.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식사하셨습니까? 꼼짝 먹자 뭐.
야, 그래, 꼼짝 먹자. 오늘 내가 쏜다.
여기서, 여기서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 보면서 탔던 사람들 다 기억, 기억한다 이거 보나. 울산대학에서 대, 대학원 졸업한 남자 여자가 탔었는데.
아버님 이렇게 노트 자주 보세요?
예, 예. 저 하루에도 이거 저, 이 태, 저 로타리나 뭐 이렇게, 이렇게 차를 정차해 놓고 있을 때는 이걸 이렇게 계속 뒤지면서 보죠. 아, 그때 어디서 탔던 분이다 이러면 추억도 이렇게 그분들도 떠오르고, 아, 이런 거 써준 분들의 정성을 생각해서라도 앞으로 더 친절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니 봐라, 걸려봐. 그래?
택시를 타서 이렇게 감사하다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 것도 그런 거 보면 아직 살만한 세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모든 일에 뭐 철두철미하시기 때문에 뭐 운전도 뭐 베테랑이시고 그것도 뭐 평소에 성격이 워낙 활발하고 뭐 또 유머러스 하시기 때문에 손님들하고 소통도 잘 되고 뭐, 뭐 재밌는 이야기도 하면서 뭐 그렇게 뭐 지금 택시 운전 기사로서의 직업이 적성에 잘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사님의 자부심이자 가족들의 자랑인 이 방명록. 그가 택시 운전을 시작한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군인으로 삼십 년 있다가 전역을 해서 이제 인생 이막을 준비하면서 무슨 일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버님이 이제 장애인으로 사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장애인 관련 차량을 한번 운전해 볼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택시도 괜찮은 일이겠다. 거기에도 이제 병원 갔다 오시는 분, 병원 가시는 분, 뭐 이제 몸이 약하신 분 여러 분들이 타니까 제가 아버님을 생각하면서라도 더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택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택시 운전 사 년 차 꼭 찾고 싶은 손님도 있다는데요.
방송을 통해서 꼭 찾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칠일 여수 마라톤, 이 하프 마라톤 뛰고 오시는 분이셨어요. 저한테 빵하고 음료수를 주시는데 그게 제 봉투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을 찾으려고 제가 모셔드린 아파트로 두 번, 세 번 가가지고 마라톤 동호회 분이라도 한 만날 수 있을, 있을까 싶어서 몇 번을 갔는데도 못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송을 통해서 꼭 찾아드리고 싶습니다.
방송 보시면 꼭 연락 주세요.
예, 제가, 저는 택시 기사로서 손님들을 친절하고 안전하게 모실 것을 약속드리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세상 사는 소소한 이야기를 방명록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